지역의 전통문화를 통해 미래의 한류문화를 준비하는 한류문화소통 일 박 이 일. 최광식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은 지난 일 차 전주와 광주 지역 호남권 방문에 이어 제이 차 한류의 길, 예술인에게 묻다라는 주제로 부산, 경주를 잇는 동남권을 방문하였습니다. 장구한 세월 동안 세속과 격리되어 왔던 페루의 명소 마추픽추, 잉카의 전설이자 남미의 얼굴, 마추픽추를 닮은 감천문화마을을 방문하였습니다. 부산 사하구에 위치하여 천구백오십 년대 태극도를 믿는 신도들과 한국전쟁 때 피난민의 집단 거주로 생성된 감천문화마을은 앞집이 뒷집을 가리지 않는 미덕을 지닌 주거 형태를 띠고 있는데요. 영화 촬영 장소로도 손꼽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공방에서는 어르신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여기는 이제 노인 일자리 창출로 해서 그 지역 어르신분들을 이제 저희가 가르쳐드리고 이제 제품을 생산을 해서 이제 이 밑에 있는 아트샵에서 판매를 해서 수익 창출을 해서 다시 그 지역에 환원을 시키고 어, 그런 아주 좋은 취지로 시작을 되어 있는 공-, 이제 노인 일자리 창출 사업입니다.
그대로 두시면 돼요. 예. 어우, 잘 만드시는데요?
솜씨들이 좋으세요.
뭐, 아니, 언제부터 이렇게 하셨어요?
연습하신 거예요. 저희가 지금 이 주 좀 지났습니다.
어, 어, 진짜 잘하시는데요? 이 주 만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런 작품들이 이제 마을 곳곳에 이렇게 걸리고 이래 합니다. 팔기도 하고. 예.
오전부터 내렸던 비가 제법 거세졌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힘찬 발걸음은 계속되었습니다. 이곳은 부산 중구에 위치한 문화창작공간 또따또가입니다.
네, 또따또가는 프랑스어에서 출발을 했는데요. 어, 관용, 배려, 다양성을 의미하는 tolérance에서 또자를 따오고요. 따로 활동하지만 또 같이 한다는 의미에서 따또, 그리고 거리를 중심으로 활동한다고 해서 거리가자를 붙여서 또따또가 이렇게 명칭을 만들었고요.
원도심 창작공간 또따또가는 문학, 미술, 어, 공연, 어, 음악, 어, 시각예술, 어, 거리예술 모든 분야들이 다 모여서 어, 복합 장르의 협업과 어, 교류를 통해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 시민문화예술 교육 프로그램을 중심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년의 활동을 했고요. 올해 삼 년차 활동을 진행 중에 있는데 어, 지역과 함께하는 그 다양한 예술 활동들을 통해서 어, 원도심 지역도 활성화되고 저희 입주 작가들도 어, 아주 어, 개인적인 그런 성과들을 많이 내고 있는 그런 중입니다.
또따또가에서 활동 중인 예술인과 소통하는 시간도 가졌는데요. 서로의 생각을 나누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소리 들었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조금 더
너무나 좋아하시는 거예요.
어. 나가라 이러면 우리 나갈 수 그, 그.
부산에 오늘 본 감천마을하고 떴다 또가는 그 지역의 공동체와 아, 그 예술가들이 같이 협력하면서 소통하면서 아, 지속한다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거는 지키면서 이런 어떤 뭐가 있을 땐 같이 하고, 예, 떴다 또가 그거를 하여튼 화이부동 내지는 융화라고 난 생각하는데 섭섭하지 않게 그래서 공, 공, 그야말로 공정하게 예, 같이 혜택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하도록.
부산의 자랑거리, 영화의 전당에 왔는데요. 영화의 전당 빅루프가 세계 최장 외팔보 지붕으로 인정을 받아 기네스북에 등재됐습니다. 이번에 기네스 기록으로 등재된 영화의 전당 빅루프는 길이 백육십삼 미터, 너비 육십일 미터, 높이 삼십이 미터, 무게 사천 톤의 초대형 지붕으로 축구장 일 점 오 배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둘, 셋!
일단 뭐 진짜 영화인의 한 사람으로서 어, 영화의 전당 빅루프가 예, 기네스북에 등재됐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축하드리고, 또 저도 진짜 같은 영화인으로서 너무나 자부심을 느끼고, 저 같은 경우는 또 고향이 부산이고 이러니까 더 뭐 감회가 새로운데요. 하여튼 어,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또 명소가 이미 된 것 같고, 또 앞으로도 더 발전을 해서 예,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예, 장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날 우리 일행은 경주 양동마을로 향하였습니다.
외국인들이 와도
예.
들고 오셨을 때 다 이러면 그 자체가
맞습니다. 예.
전통 민속마을 중 가장 큰 규모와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경주 양동마을은 오백여 년 동안 전통을 잇는 유서 깊은 반촌마을입니다. 마을 전체가 국가 지정문화재로 지정되었으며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기도 하였습니다. 아름다운 자연환경 속에 수백 년 된 기와집과 나지막한 토담이 어우러져 진한 전통의 향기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지역별로 다니면서 그 지역의 문화를 좀 더 활성화시켜서 그래서 한류와 연결시키는 에, 이런 그 작업을 이번 이런 일박 이일 문화기행을 통해서 저희들이 점검하고 또 촉진시키고 또 정부에 할 일이 뭔지 또 그 지역민들의 그 요망사항 이런 것도 이제 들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해드리고 그렇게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